2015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투유유 중국 전통의학연구원 교수가 6일 공동수상자인 캠벨 오무라와 함께 스웨덴 카롤린스카의대 노벨강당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新闻发布会上，屠呦呦讲述起了青蒿素是如何和
투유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아르테미시닌을 사용한 질병 치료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担心
투유는 10년 뒤 말라리아가 또다시 유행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아프리카 지역이 심각할 것으로 보고 세계보건기구를 포함한 여러 측이 공동으로 노력할 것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在世界卫生所有关于要尽可
투유는 말라리아의 아르테미시닌에 대한 내성을 가능한 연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屠呦呦是当地时间4号晚
투유는 현지 시간 4일 저녁 스톡홀름에 도착했으며 오는 10일 스톡홀름 음악청과 시정부 청사에서 열리는 노벨상 시상식과 만찬에 참석하는 것 외에도 카롤린스카의대에서 개최하는 노벨 생리학과 의학상 수상자 특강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除了10 号